안녕하세요. 닥터꼬집입니다. 오늘은 어, 앞니 치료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보면은 도움이 될 영상이 되겠는데요. 어, 앞니를 신경치료를 받아야 되는 경우, 그리고 이제 앞니를 신경치료를 했을 때 이거를 크라운을 씌우느냐 마느냐, 그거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앞니 신경치료, 앞니 크라운에 대해서 한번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 위 앞니 신경이 죽어간대요 라고 이제 저희 병원을 찾아오신 분이신데요. 어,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앞니 신경치료를 했고, 그 다음에 앞니를 갖다가 올세라믹 크라운 보철 치료를 크라운 치료도 병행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 이제 앞니 때문에 찾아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신데, 대부분은 어딘가에서 이제 앞니 치료를 했다가 염증이 생기고 잇몸에 고름이 생겨서 뭔가 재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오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재치료는 아니고 앞니에 신경이 죽어가고 있다고 치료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이제 환자분은 너무 무서운 거죠. 앞니 신경이 죽어가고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 앞니 신경이 진짜 죽은 게 맞는지, 올바른 진단이 무언지, 그리고 어떤 치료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저희 병원을 찾아오신 분이신데요. 엑스레이를 이제 찍어 봤어요. 맨 처음에 오시면 이런 파노라마 엑스레이를 먼저 찍어서 전체적인 구강 상태를 체크를 하는 거고, 그 중에서 이제 환자분이 불편해 하시는 치아는, 진단받은 치아는 이 치아였어요. 그래서 이 치아를 갖다가 periapical 치근단 사진을 이렇게 찍어 보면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염증이 잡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이 염증이 왜 잡혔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진단을 할 때. 그리고 이제 진단이 이제 어, 정확히 하기 위해서는 어, 이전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치아 생활력 검사를 반드시 해야 된다. 치아가 살아있는지 죽었는지를 갖다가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이제 그 환자분의 불편한 증상이 어느 정도인지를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염증이 있다고 하면은 염증이 뿌리 끝에만 있는 건지 이것처럼 옆에도 있는 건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진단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치아 생활력이 상실을 했다고 하면, 이 치아 같은 경우는 치아 생활력이 상실을 해서 찬거나 뜨거운 거를 못 느끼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이 생활력을 상실을 했을 때 왜 상실을 했을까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봐야 되고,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이랑 뒤쪽에 전부 다 이제 충치 치료를 과거에 받은 흔적이 있죠. 그래서 어렸을 때 이제 충치 치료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신경관이 조금 더 이제 넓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신경관이 넓은데 신경 가까운데 노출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충치 치료를 이렇게 깊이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경이 천천히 죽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제 천천히 죽어가는 경우는 증상이 없이 인지를 못하다가 이런 식으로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염증이 있어서 발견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치아가 점점 점점 뭔가 노래지는 거예요. 노래지던지 파래지던지 빨개지던지 뭔가 이 색깔 변화, 치아의 색깔 변화가 오른쪽 왼쪽이 좀 다른 걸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뭔가 아, 여기 뭔가 문제가 생기고 있구나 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어쨌든 이 환자분은 근데 이제 염증이 분명히 있었는데 염증이 뿌리 끝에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되는데 옆쪽에도 있었다는 게 조금, 어, 문제가 있어 보였어요. 그래서 이게 외흡수인지 아니면 뭐 부근관이 이쪽에 있어서 어, 뭔가 문제가 있는 건지 뭔가 그런 거가 걱정이 되기는 했는데, 어쨌든 이 환자분은 신경치료를 하셨어요. 그래서 위에서 하는 신경치료를 하고 나니까 이제 여기 염증, 여기 염증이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신경치료 후에 뭔가 이, 이쪽에 그 canal filling 된 거를 갖다가 관찰을 해보면 여기에 뭔가 들어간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어, 일반적으로 이제 부근관이 거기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오랫동안 이 안쪽에서 뭐 신경이 죽어서 뭔가 치수 괴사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 치근내흡수가 생긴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어찌됐든 저희가 이제 요새는 엠티에이 실러를 이용해서 필링을 하기 때문에 이쪽 부분이 이제 엠티에이 실러로 어느 정도 이렇게 차 들어가면 좀 경과를 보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염증이 좀 경과를 봤는데 만약에 낫지 않는다고 하면 그때는 이제 치근단 절제술이라고 해서 뿌리 끝으로 접근하는 수술적인 방법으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신경치료만 하더라도 증상은 없어지기 때문에 앞니니까 빨리 하고 싶겠죠. 그래서 환자분은 이제 이 안쪽으로 이제 이렇게 레진으로 구멍을 메웠어요. 레진으로 구멍을 메우고, 이 레진 구멍을 메울 때도 굉장히 중요한 게 이쪽 이 아랫부분에서 이 지피콘이라는 신경치료제로 지피콘을 갖다가 여기에서 끊어주고, 이 위쪽은 레진으로 이렇게 필링을 해줘야지만이 여기가 완전히 접착을 이루어줘서 어 뭔가 변색도 안 일어나고, 어 그리고 이제 세균이 다시 침투하는데 이제 불리한 뭔가 이렇게 뭔가 밀봉이 잘 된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앞니가 멀쩡할 때는 크라운을 저는 개인적으로 안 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환자분처럼 오른쪽 왼쪽 이렇게 치아의 절반 이상이 이미 레진, 과거의 충치에 의해서 치아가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 환자분이 이 얼룩덜룩한 이걸 갖다 레진을 주기적으로 몇 년마다 계속 교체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으셨기 때문에 어, 과감하게 크라운으로 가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환자분은 이번 기회에 크라운을 하고 싶다라고 하셔서 이제 크라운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치아가 굉장히 안쪽이 변색된 것도 깨끗하게 이제 뭔가 더 밝게 실활치 미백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졌고요. 그래서 실활치 미백을 통해서 이제 크라운을 할 때는 내부가 이렇게 깨끗해야 돼요. 뭔가 변색이 있거나 뭔가 이렇게 까마면 이 크라운을 하고 난 다음에도 거기에 뭔가 그림자처럼 비쳐 보이기 때문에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부가 깨끗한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코어도 꼭 임시 재료가 아니고 아말감이 아니고 좋은 재료로 레진으로 필링을 해주는 게 굉장히 좋다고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치료를 완성을 한 모습이고요. 조금 아쉬웠던 건 뭐냐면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초진에 이쪽 치아랑 이쪽 치아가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좌우가 대칭이면 제일 좋은데 이제 좌우가 대칭이 아닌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치아를 갖다가 완벽하게 예쁘게 치료를 해주기가 쉽지가 않아서 실은 이 옆에 있는 치아를 갖다가 어, 대칭으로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제 치료를 실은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예를 들어서 뭐 라미네이트, 물론 이제 이 라미네이트는 치아 자체를 약간은 거칠게 하고 겉에 이제 손톱 붙이는 것처럼 뭔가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 앞니가 또 교합 자체가 여기가 반대로 물리고 있고 있기 때문에 이 아래가 또 약간 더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모습이 보여서 실은 제일 좋은 거는 교정 치료를 생각을 한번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환자분은 어, 일단은 뭐 비용이나 시간이나 이런 게 부담이 돼서 일단 교정치료는 안 하기로 하셨고 이 치아 하나만 그냥 치료를 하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이 환자분 이 하나만 한다고 해서 치료가 불가능한 건 아니니까 이제 일단은 뭐 최선을 다해서 양쪽이 대칭이 되게끔 최대한 해주려고 했고, 색상도 최대한 어떤 게 뭐 치료받은 치아인지 모를 정도로 해줬고, 이게 이제 과거에 다른 병원에서 한 크라운인데 이것보다는 이 gingival line이 조금 더 심미적으로 뭔가 안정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앞니 치료를 할 때는 굉장히 어, 좀 환자분들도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고, 저희가 치료하는 입장에서도 어, 환자분께 되도록이면 좀 더 심미적으로, 그리고 잘된 크라운이라고 하면은 어, 앞니를 딱 봤을 때 아, 저게 치과 치료를 받은 치아구나, 이게 아니고 어, 어떤 치아가 치료를 받은 건지 헷갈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자연 치아인지 크라운인지 이렇게 헷갈리는 그런 것들이 치료가 잘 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니 신경치료 아니면 앞니 크라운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으셨던 분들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어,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어, 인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닥터꼬집 치과 디엠 좋아요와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